자, 이쪽엔 나노스웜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야.
와, 알파예르
어... 그리고 이거 튀어나온 것도 더크가 보고 있어요.
너무 편안하게 그냥.
다양한 변수들에 대해서 다 체크를 하고 있다는 게 너무 큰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이게 좀 같이 할 필요가 있는데.
긁자.
아, 무결점입니다. 어, 그것도 맛있긴 한데.
예, 아, 예. 예, 예, 예.
네네네.
아, 그만큼 담백하다, 프나틱이.
어쨌든 네, 네.
예.
와, 이렇게요.
야!
담백하다. 예.
이야.
그저 라면 본연의 맛.
예.
진짜 물도 딱 오백 밀리리터에 오 분만 오백오십에 와, 더크!
어! 아니, 오백오십, 오백오십. 예. 오백오십!
오 분만 딱 끓일 것 같아요.
예.
유독 다른 팀들보다 라운드를 풀어나가는 게 편해 보이죠.
아, 이것도 아.
와, 이걸
어이구, 정강이 찍힐 뻔했어요.
Chronicle 어, 이러고 빠지면
아. 자, 아 근데 테로에 테로에 이미 Boaster가 있어요.
<laughs> 이거 그냥 터트려 죽이려고, 터트려 죽이려고.
예.
야.
와, 그래도 와이지가 Alfajer.
어, 아.
와, 최선을 다했습니다, 와이지.
예. 이제는 뭐 죽어도 칼폭이 나오는 상태이기 때문에 와, 이거 그냥 또 심플하게 최대한
자, 연막 안에 들어왔어요.
엇갈린 거 몰라요.
자, 린!
어, 린!
이것까지, 와, 이것까지 잡으면 모르죠.
그렇죠.
예.
자, 아마 프나틱은 설치 전에 뭔가 하나 만들고 하고 싶은데
음. 어, 자.
오, Alfajer가 잡았어요.
더 필요하죠.
근데 하나도 안 다녀.
야, 이러면은?
어, 이러면은 설치해.
메인. 오, 돌리나요? 차고 쪽, 차고 쪽. 타이밍이 맞질 않았습니다.
음.
자, 시간 십육 초.
네, 이러면 그냥 스파이크 설치 소리로 불러야 되는데
와, 이마저도 와이지가 잡아내면서 메인은 가려주고요.
정보의 부재 때문에라도 가려워서 나가는 거긴 한데 가려워서 나가는 걸 기다리고 있는 오
음.
와이지가 더 오!
아, 한 번 더 들어갔다가 당했습니다.
지진강타로 열었기 때문에 이거 사이트 안쪽까지는 입성이 될 텐데요.
어, 이거 흔들렸어요. 자, 더크가 스킬 안 맞는 곳에 잘 버텼습니다.
어. 균열 백업을 통해서 일단 시간을 잘 벌어서 아니 Chronicle 선택을 하고 밀어버린 다음에 반대는 retake 하자.
깨러 오는데요. 자, 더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자, 오지마 봉쇄.
이거 시간 벌어주고 뒤에서 flanking해서 잡아줘야 되는데 아니 이게 flan, flanking을 위한 봉쇄긴 했거든요?
와, 역시 역시 최다 우승자답네요.
어, 그러니까 이게 근데 이거는 비엘지가 조금 생각을 잘못한 게 피네스가 아직은 조금 더 위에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Boaster가 정말 이 팀원들과 함께 합을 맞추면서
네.
그냥 모든 사이트가 좀 retake 각도를 볼 것 같은데요.
어, 근데 Biank가
자, 사냥꾼의 분노 Biank 첫발 빗나갔고요.
설치는 안 돼가지고.
어, Yosemite.
자,
스파이크 다운.
이러면 와이지가 뒤에서 어느 정도 라인만 그어두고 스파이크 플레이 하자 이게 돼도.
야.
어, 사냥꾼의 분노를 갖고 있는 Leo. 오, 소리
어?
어...
아니 근데 Leo
봤죠?
어, 다 봤어요! 어, 근데 Yosemite가 이겼어요.
와, Yosemite 체력 삼으로 이겼습니다.
네, 이러면 설치하니까.
양각. 이거는 아무리 보스터여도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어? 아니 또 토너먼트?
오,
오, 근데 이거 Yosemite 체력, 체력이, 체력이, 체력이!
스치면 사망.
아, 큰일 났어요.
어어어어!
큰일 났어요.
성운활용, 성운활용!
각이 나왔어요.
네,
각이.
네.
성운활용 가능하고 이걸 오히려 여기요!
야!
와!
와, Boaster!
Boaster!
아!
와, 삼 대 일 클러치를 해주네요. 아, 루트도 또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예.
네.
와, 뭐
아니 그냥 이게 가고 싶은 대로 가서 성과를 만들어요.
아니, 뭐. 예, 네, 아니, 그냥 A랑 C만 때리는데요, 그냥?
아니 또 사냥꾼의 분노도?
<laughs> 진짜?
에이씨 소리가 나오겠어요, 지금 비엘지는.
예, 예. <laughs> 그죠, 그죠. 아, 지금
자, 그래도 지진강타가 있기 때문에 지금
설치 타이밍에 아 근데 거리가 좀 멀어가지고 이거는 아 이게
아,
아 그러니까 이런 게 이런 게 뜻이 갈리는 거예요.
또 따로 가면은
음,
응?
어 이거 지진강타도?
지진강타는 쓰고 와이지는 죽고
아니 이러면 지진강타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아, 갑니다.
어...
압도적입니다.
계속 견제하는 프나틱이고요.
자, 균열 타이밍을 좀 벌긴 했습니다. 지진강타 밀어내죠.
와, 다 밀렸어요.
아 이건 더크가 여러 어 Boaster 아니
희망상. 와, 아, 이번엔 되네요. 자, 린이 잡아주면서 팔 대 이가 됩니다.
물론 프나틱은 이제 C에 네 명이 있을 거라고는 모르는 상황이긴 한데
와
와, 와이지!
와!
개인기로 개인기로
우클릭으로 Leo를 끊어버렸고요.
어 근데 더 어 조용히
음,
이제 수습하러 옵니다.
파가지고 예
이제.
네.
이러면 사이트 한쪽 먹혔다 A 먹혔어 이러면은 허리 어 예 그러니까 허리 끄는 오
알파이를 끊긴 했어요. 오, Biank! 어, 그런데 오지마 봉쇄가 연결부에
야, 이러면은 그냥 Boaster C가 버리죠?
이러면은 C 가자 예 C 가자 그래야지만 가능성이 생깁니다.
네.
빌리빌리 게이밍.
아, 스킬 아직도 여유가 있습니다.
균형
자, Chronicle 잡혔고요. 시간.
밀면서 밀면서 해체해줘 밀면서 밀면서 어 해체
야,
와, Boaster!
Boaster.
Boaster!
지켰거든요.
근데 이거 찍은 거와 동시에 추가 스킬 백업 그렇죠 스킬 백업과 함께 나가야죠.
아, 그래도 자신감이 좀 생기긴 했어요.
네
근데 이런 상황에서도 이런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게 대단합니다. 빌리빌리 게이밍.
적당하게 트레이드 각이 될 수 있게끔 싸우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스파이크 바로 앞에 있어요.
어, 예.
자, Leo가 하나 정리해줄 거예요. Boaster, 오늘 Boaster가 제...
아니
와, 이것도
와, 이걸 또?
아니 아니 이거 이거 또 아니 아니 지금 아.
이게 이 대 이가 되나요?
와, 다
아,
와,
이기네요. 총구를 봤어요, Biank가.
이거는 이걸 잡는다 하더라도 예, 보스터가 그냥 예.
이거 그냥 보스터는 반대로 가겠죠?
와, 스펙터인 거 알자마자 달려들어서.
그러니까 와이지가 잘리는 순간 그냥 이번 라운드 망해버리는 거거든요.
어, 근데 이거 Chronicle 백업이 너무 빨라가지고요.
안 걸렸어요.
네.
균열 연막 꺼지면 가요.
희망상까지. 아, 진짜 독합니다, 알파이르.
이선은 또 신성파동.
와, 이러면 무서워서 못 들어가요.
밉니다, 더크가.
돌린 척하고 조용히 돌린 척하고 조용히 가서 성과 만들자. Alfajer 위치 기억하니까.
자, Biank가 알파이르 잡아냈고요.
어?
아, 근데 이게
아!
와.
끊겨버리면은 갈만한 공간이 한정되거든요.
예.
빌리빌리 게이밍.
요세미티가 저걸 끊어내면 이제 이번 라운드 가능성이 생기는 건데.
오, 근데 스킬.
어, 진짜 성공하고 튀어나와요. 와, 이거
아, Boaster가 잡고 빠졌어요.
자, 시간 또 벌어요?
Chronicle
시간?
Chronicle Boaster 합이 너무 좋습니다.
자, 그래도 Biank 더블 킬. 자, 나이트
Leo 위치는 알아. 응?
더크의 백업.
케이나이트 체력 십.
저기
와, 충격 화살! 와, 저 와중에 two bound!
아니!
그렇고요.
그와 동시에 A 쪽에서 이렇게 어그로 빼버리면은 지금 빌리빌리 게이밍 입장에서는 어우
오, K나이트. 자, Boaster가 오늘 엄청난 겨...
우와!
어? 아,
어, 어, 제 눈엔 안 보였어요.
뭐가 보였나? 저는 오히려 이거 왜 본인 어깨를 내놓고 있죠? 이러고 있었는데.
저, 저도요. 예. 이거 버티는 연막 치고 이거 또 또 Alfajer 또 백업 왔어요 이미.
왔어요, 왔어요.
예, 또 이미 와 있어서 더블 피킹 Alfajer!
형은 와, 진짜 대박입니다.
아, 이거 우클릭! 오.
이 대 일.
근데 아,
화살.
아, 찍혔어요.
위치 다 알아요. 어, 이거 섬광 날아갑니다.
네.
여진이랑 아.
아, 결국에 첫 번째 맵 십삼 대 이로 프나틱이 가져갑니다.
자, 야심차게 삼 인 피크.
소리 났다.
어, 어 근데 이러면 스킬 스킬
어, 총소리.
이거 그냥 페인트탄 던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받으면서 같이 가자. 예, 네, 스킬 받으면서 같이 가자. 피킹.
아, Chronicle 이겼고요.
야,
자, 그나마 Biank가 더크를 잡아줬습니다.
지금 큰 그림에서 알파에르가 야 연결부 안 봐도 돼가 되니까 지금 Boaster와 Leo가
자, 장막 내려가는 타이밍.
Boaster Leo 튀어나올 거예요.
이러면 알파이랑 아 타이밍.
아, 여기서 머리, 머리 Chronicle! 아, 대단합니다, 진짜.
야,
이게 배제할 팀이 아니거든요.
이것도 추적기 굴리죠. 그렇죠. 이것 때문에 오! 자, 이 이렇게 많을 거라고는 예상 못했을
어,
네, 이
거예요.
네 명이에요.
정도일 줄은
네, 이렇게까지 힘이 세다. 오오오! 아니 근데 다 빨려 들어가면
뒤에서 백업 알파에르.
아, 자네 위쪽에 위치 알고 있어요. 근데 더크의 체력이 좀 많이 빠졌습니다.
부패, 포박 때문에 부패 들어가서.
아니 Alfajer 아니 에?
어?
와,
아니 이러면 와이지가 할 게 없죠. 오.
하, 하, 그게 딱 하나 할게요.
예, 예, 할 게
그거였는데 그걸 해줬습니다.
야, 근데 일방적인 킬 로그가 프나틱을 상대로는 이렇게 올리기가 어렵네요.
음,
다 들어갔다고 생각하고 Boaster 배제하면은 허리 다 끊깁니다
네.
야, 근데 요세미트도 꼼꼼한데요?
진짜. 예, 어, 이 플레이가 가장 핵심이었어요 진짜.
야,
이게 치고 들어올 수 있는 타이밍에 지금 페인트탄 커버 넣어준 거거든요.
와, 둘이 조용히 올라.
와, 둘 다 top으로 빠졌어요.
와!
와,
이러면은
야!
데미 장식 완성.
파티 파티? 오. 아, 데미 장식도 안 쓰고 이기고.
와,
그리고 알람봇 깼기 때문에 지금 K나이트가 오, 야, 타이밍.
오, 칼을 들었어요.
오. 자, 근데 방지턱이 많아요.
자, 그래도 기회가 왔습니다. 비엘지.
방지턱이 너무 많아요. 데미 장식.
오,
오, 데미 장식 실수.
오!
데미장식 빠졌어.
자, 이러면 해볼만 합니다.
네, Leo가 또 어느새 나타나서 K나이트를 정리해줬고요.
자, 나머지 밀고 나가나 해체할게. 나머지 밀고 나가나 해체할게. 어, 근데 밀고
아,
야, Leo!
나가지를 못해요.
Leo!
밀고 나갈 수가 없습니다. 머리 보여요. 어, 뭐지?
오, 와이즈 시간이 없을 것 같은데요.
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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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 네, 해체 생각해야 돼. 해체 생각해야 되는데 안 되겠네요.
아, 본인이 던진 탑을 거쳐서 C로 빠르게 와줬습니다.
화려한 마무리. 하하.
와, 아니, 아니 뭐 스킬 없이 그냥 뚜벅뚜벅 걸어와서 눈 마주치면 가요.
<laughs> 이게 네.
어, 데미장식.
어.
어, 그래도 잡았어요.
어, 둘, 둘, 둘. 네.
어, 이러면은 소득이 있죠.
그죠? 스파이크 드랍의 위치도 알고 있기 때문에요.
자, 요세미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알람보 돌리면 같이 치고 나가자. 오, 근데 이걸 또 커버되고.
아, 트레이드 됐어요. 데미빨 던져주면서 접근을 막았습니다만, 와, 그,
아, 뱀 나눠서.
아, 배 나노섬.
음,
예.
뱀이빨 때문에 취향 묻어가지고.
그죠.
아, 요세미티가 이겨주네요.
아, 드디어.
봉쇄가 될 것인지 황혼을 눌러주면서 사이트를 밀어냅니다. 오지마 봉쇄.
근데 이렇게 빨리 써주면은 우리 선회하자.
네, 그러면 네, 비돌리자. 연결 라인 뚫으면서 그냥.
그러게요.
자, 이러면은 결국 헤븐 라인에서 뭔가 일을 내줘야겠죠?
찍혔어요.
아, 이러면은
아, 그래도
오,
오, 비앙크.
Biank
Biank!
자, 나도 황혼 설치하지 마라.
마탕원.
자, 이러면서 헤븐에서 뛰어나오는 것도 괜찮아요. 어차피 설치 시간 때문에, 설치 시간 때문에 뛰어나오는 것도 방법이에요.
오, 또 설치해요? 설치는 됐어요. Boaster.
아, 근데 아, 잡았네요.
야, 라운드 가져갑니다.
어. 사이드 쪽에 확실한 정보 눈으로.
요,
어!
오!
드디어 오퍼레이터로.
네, 와이지도 진짜 오퍼 잘 쏘거든요.
네, 이 오퍼 플레이로 인해서 비엘지도 좀 생각이 유연해지는 것 같습니다. 야,
와, 풀리기 시작한 비엘지입니다.
자, 마지막 위치 추적됐기 때문에 페인트 탄.
염소.
<laughs> 예예예예.
<laughs>
예.
와, 무결점?
어, 무결점?
왜, 우와.
어?
이거 더크는 무리할 게 아니라 최후의 보루로 내 데미 장식으로 끝내야 된다는 생각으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주 따뜻하게 지키고 있는 프나틱 선수들입니다.
오,
아, 대박 스킬 갑니다.
다 죽어요, 다 죽어요! 프나틱의 스킬합!
아,
아, 이거 뭐 할 수가 없는데요.
진짜 와.
와, 아니 뭐 데미 장식 누를 필요도 없네요.
와. 원복 콤보인데요?
이거 이거 데미 장식 잡을 만해요.
아스트라인데 순풍이 없어? 야, 어?
데미 장식으로 한 번 더.
한 번 더 들어갑니다.
연결.
왔어요.
어, 살고.
오, 살았어요. 네, 영역을 많이 먹긴 했는데
근데 이거 반대로 치고 나오는 거에
페인트탄
페인트탄 들어갔어요.
아, 다
들어갔어요.
들어가고요.
가요.
더크.
다 죽어요.
페인트탄 리필. 와, 근데 더크 이거 구덩이 소리 듣고 빨리 갈 법도 한데 엄청 신중합니다.
오, 네. 그래도 Chronicle 잡았고요.
지금 앞쪽에 신경 곤두서 있을 때 탄력 받아서 가는 거죠.
더크가
뒤통수 구덩이 구덩이
더크가
더크가 더크가 더
내려와.
짜잔.
크게 돌았어요.
와,
아, 이러면 페인트탄 아직 있으니까 더 크게 돈 거에 대한 의미가 살고요.
아, 양각입니다.
이거 끌땅도 못 빼요. 끌땅도 못 빼요.
Boaster 짠!
아,
이 우세한 게임에서 실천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하하.
oh my god. 이거 일 대일을 다 이겨요. 근데 이거 빌리빌리 게이밍이 뭐 의도했는지는 확인이 잘 안 됩니다만 어쨌든 시스템이 오랫동안 유지가 돼가지고 생각보다 빠른.
와, 더크 다 긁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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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치면 사망, 스치면 사망.
다 긁었어요.
어, 이거 진짜 숨 막히는데요, 게임이?
아, 그리고 적당하게 와, 더크.
와,
어... 점프링.
야,
와, 꺾이죠.
야,
반응 속도.
이러면 이러면 꺾입니다.
야,
봉쇄 써도 되는 거고.
야, 스킬 알아서 빠지게 만들고.
뱀이빨 두 개 다 빠졌어요.
어?
와, 이게 크로니클이
어!
네, 그죠.
기다렸어요.
예.
야, 나무에 바이퍼 있다.
손발 다 텄습니다.
뭐 크림을 발라도 수습이 안 되겠는데요.
자, 린이 그래도 알파이를 잡았고요.
그나마.
아, Chronicle 이거 잡으러 가는 게 아니라 그냥 땅만 먹어요.
오, Chronicle 이거 대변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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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변수.
땅만 먹어요.
와, 뱀이빨 바로 앞에 그 취약 상태에서 린이 잡아주긴 했습니다.
근데 이게 방지턱이 너무 많습니다. 더크도 돌고 있어가지고요. 아, 더크까지 가지도 않아요.
와, Leo.
구덩이 이후에 스킬 투자하는 것도 기가 막혔는데 저긴 지옥입니다.
네. 그러니까 레이즈 운영 좋아하는 거 보, 어?
오!
요새
야, 확실히 보스터가
A 흔들고 같이 양동이에요. A 흔들고 양동.
피해망상?
이거 와이지랑 같이 잡아먹는 구도.
와, BLG 피스톨 라운드 가져갈 것 같은데요.
네. 자, 그것도 무결점으로 만들면 베스트.
자, 크로니클이 연결부 쪽으로 일단 다가왔고요. Leo 계단, 아우!
야, 무결점.
무결점!
프나틱도 굳이 응수해주지 않는 거예요. 와, 어, 뭐, 어?
와, 억소리 나게. 야.
아, 근데 이게 어쨌든 C 쪽에서의 시선 처리와 B의 포탑이 살아 있다 보니까 더크의 이런 집중력에 에임이 올라가는 거고,
요세미티가 무조건 이겨줘야 되는 위치입니다.
그리고 아마 네, 크로니클을 기다렸다가 뱀이빨로 각 지우면서 갈 겁니다, 아마도.
와,
어,
와,
더크!
계단이랑 나오고 이러면은 Alfajer도 풀리고요.
자, 스킬 다 찍혀요. Biank만 남아있습니다. 박스 뒤쪽.
이럴 때 뭐 이럴 때 삼 라운드 이럴 때 궁극기 구슬 자, 그 작업을 했다면 프나틱처럼 빨랐을 건데.
아, 이걸 이 대 이 교전 하나요?
오! 어 이거 페인트 탄, 어, 예, 소리 들려.
여, Yosemite 있는 것도 소리 들었죠?
아, 피망상
어 근데 망상 커버, 망상 커버.
와, 이거
와
백업이 안
빠지는 거죠.
이거 다 살아,
야.
살아납니다.
아니 다 살아났어요.
<laughs> 아니 그리고 뒤에 포박으로 묶였어요.
네.
자, 린이 Chronicle을 끊어주긴 했는데요.
아니 스킬 백업부터 시작해가지고 이게 뭐 다 예측하는 것처럼 움직이니까요.
그 와중에 구슬 먹고 왔어요. Derke.
와 이거 흐르는 것도 다 체크합니다.
아.
편안하긴 하죠. 자 하나 더 해주면, 하나 더 해주면.
아, 시선 돌아갔고요.
어,
어, 이러면 이러면
오, Biank.
이러면은 가능성 열립니다.
해볼만해요. 이러면 해볼만해요.
자, 위치 바뀌었고요. 와, BLG.
야!
자, 남아있는 스킬이 페인트탄 뱀이빨 두 개.
음, 썩 만족스럽지 않다 보니까 와이지가 전방 포지션을 잡고 있긴 한데,
Biank가 또?
오, 해줘요. Biank가 해줍니다. 페인트탄.
근데 이게 연결 라인에서 일단 치고 나올 수가 있어가지고 봐야 되긴 해요.
어, 전투에서 이겨가는데요.
근데
이 대 이.
일단 스파이크 플레이하자. 이 대 이다.
메인에서 긁어주고, 어어어어어어어
어, 반해체 돼요. 반해체 돼요. 어, 해체
어어어 해체돼요!
그대로 갑니다.
해체돼요!
됐습니다.
이것 또한 시선 처리가 될 거기 때문에 트레이드만 되면 됩니다. 어차피 트레이드 각도가 나오게 싸우고 있어가지고.
네, 이러면은 Alfajer한테도 시선이 쏠릴 수 있는 타이밍이고요.
음. 아, 샷이
어,
어.
살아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 땀 한 땀 따라잡는 거거든요.
와, Leo는 진짜 한,
와 진짜 아니 이런 얘기 하니까 갑자기
한결같네요.
아, B와 C 언덕 쪽으로 들어갑니다.
한결같아요.
드디어 한번 C를 노려보는데요.
탑이 안, 오, 뱀이빨, 뱀이빨, 어, 어, 어.
어, 이거 이거요. 이거 아, 이거라고요. 당했습니다.
야, 그리고 또 중력의 샘 지원까지도 너무 좋았고요.
이거
장
를 장식하지 못했습니다.
아직 장식할 수
어디라도.
아, 이게 빗나가네요.
아오, 살았어요. 이러면은 봉쇄 retake가 볼 수 있습니다.
아, 더크가 Yosemite를 좀 정리했고요. 봉쇄가 눌립니다.
예.
아니, Boaster와 Leo.
이것도 어쩔 수 없이 나가는 거거든요. 이것도 어쩔 수 없이.
야, 린만 남았네요.
아 진짜.
아, 이거 좀 많이 아쉬운 라운드인데요, BLG.
음.
이거 한번 끊어보자.
아, Boaster가 추가 킬을 가져갑니다. 있는 줄 알고 나노스웜으로 좀 지워주기 위한 움직임이 있었고요.
C 쪽에서는 어차피 메인 플랜트를 하게 됐을 때 상대적으로 많은, 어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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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체력 체력이 그 생각이거든요.
오, 페인트탄!
어,
오,
와, 이거 끊겼어.
어 시간 다 버려요. 와, 니 또
또!
와.
전단지 두 장째!
와 진짜
여기저기 계속 월 샷을 시도해주고 있습니다.
이거 뱀밑발로 한각 지우고, 그렇죠. 뱀밑발로 한각 지우고 이제 튀어나가자.
오,
오!
오!
아니 이거
자, 이분 근데 Leo가 아직 남아있어요.
하나 위치 확정. 월 월 월 월.
근데 린이 린이 살아 있으면은 모릅니다.
아, Boaster와 Chronicle 와이즈밖에 안 남았습니다.
어, 안.
경기 마무리되는군요. 프나틱이 십삼 대 팔로 두 번째 맵까지 가져가면서 플레이오프에 진출합니다.
야, 그래도.